안녕하세요. 주향가족 여러분, 김성민 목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심 믿고 그 뜻 가운데 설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팔월 삼십일 오늘의 주만나는 우리는 주 안에서 하나라는 제목으로 여호수아 십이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가나안 땅의 대부분을 정복했습니다. 요단 동쪽 땅은 모세를 통해서 정복할 수 있었고 본토인 요단 서쪽 땅은 여호수아를 통해 대부분 정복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가나안 정복 과정에서 보여준 신령한 교훈들을 소개하며 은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성실하게 이루어주시는 신실하신 분임을 가나안 정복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찍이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선조들에게 가나안 땅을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모두에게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특히 창세기 십오 장 십삼 절에 십육 절에는 구체적인 내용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반드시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사백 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히리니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너는 장수하다가 편안히 조상에게로 돌아가 장사될 것이요 네 자손은 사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니. 수백 년의 세월이 흘렀으나 하나님은 약속하신 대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이처럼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한 꿈은 반드시 성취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꿈이 있는 사람은 망하지 않습니다. 어떤 환난과 핍박과 역경에 처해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항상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행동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약속을 믿고 가나안 정복에 대한 꿈을 갖고 살았습니다. 사백 년의 애굽 노예 생활 중에도 혹독한 인종 말살 정책을 펴는 바로의 칼날 앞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선조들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날 그날을 꿈꾸며 견뎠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 꿈이 실현되었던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꿈이 필요합니다. 비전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을 믿고 그것을 근거로 비전을 만들어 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꿈이 성취될 날을 바라고 기다리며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항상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결코 불평하거나 원망하지 말고 감사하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말하며 적극적인 삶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요셉처럼 청소년기를 불행하게 보낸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요셉에게는 꿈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꿈이었습니다. 그는 이 꿈을 잊지 않았습니다. 꿈이 있는 소년답게 역경을 극복했고 마침내 그 꿈을 이루었습니다. 이런 복된 날이 우리에게도 다가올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반드시 승리하게 됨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아모리 왕 시혼을 물리치고 정복한 것이나 바산왕 옥을 물리치고 그 땅을 정복한 것은 모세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이 강해서 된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이 여호수아의 이 정탐꾼들에게 한 말은 이 점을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아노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강한 자라고 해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신다면 반드시 실패하고 맙니다. 가나안을 정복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와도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특히 복음을 위해 천국을 소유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우리와 분명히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를 도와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거절하거나 범죄로 인하여 하나님을 외면하게 한다면 아무런 도움을 받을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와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을 가까이 하도록 하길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본문 사건이 보여준 대로 약속은 반드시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근거로 한 꿈을 가지고 소망 중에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모든 꿈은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이루심을 확신하며 날마다 하나님을 모시고 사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